팔월 오일 매일성경 통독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사무엘하 사 장입니다. 아말렉 사람이 사울을 죽이고 보상을 기대했던 것처럼 레갑과 바아나는 이스보셋을 죽이고 보상을 기대합니다. 다윗은 아말렉 사람을 처벌했던 것처럼 레갑과 바아나를 처벌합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 이스보셋의 죽음이 자신과 아무런 상관이 없음을 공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다윗이 꿈꾸는 나라의 모습 때문입니다. 만약에 다윗이 속임수와 폭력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면 다윗의 나라가 세상 나라와 다를 바가 있을까요? 그것은 다윗을 통해서 거룩한 나라를 이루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에도 어긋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대적 이스보셋을 암살한 두 사람을 엄하게 처벌합니다. 그리고 함께 나오는 므비보셋 이야기는 일종의 삽입구입니다. 아마 므비보셋이 어리고 다리를 절고 또 이스보셋이 살해된 후에 왕이 되지 못한 것을 알려주려는 의도일 것입니다. 이제 드라마 바이블 음원을 통해서 사무엘하 사 장을 읽으시겠습니다.
제사 장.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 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을 때즈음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잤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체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